노년의 일곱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최고의 방법. 인생이 꼬일수록 머리보다는 몸부터 움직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머리로 쉽게 풀리지 않는 문제도 몸을 움직이면 의외로 쉽게 풀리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 우울, 체력 저하, 자존감의 하락까지 모든 걸 머리로 해결하려 할수록 오히려 더 엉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몸을 움직이는 순간 정체된 감정과 흐릿했던 생각이 의외로 선명해지기 시작합니다. 운동은 단순한 신체 활동을 넘어 무너진 삶의 중심을 다시 세우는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수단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운동이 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마스터키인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인생의 지혜를 꼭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첫째, 노년의 건강은 가장 강력한 재테크입니다. 노년에 접어들면 건강은 단순한 삶의 질을 넘어서 경제적인 문제와 직결됩니다. 병원에 자주 가게 되면 진료비, 검사비, 약값 등으로 지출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반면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으로 건강을 유지하면 이러한 의료비 지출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혈압, 당뇨, 관절 질환처럼 나이 들수록 흔히 겪는 만성질환도 예방하거나 악화를 막을 수 있어 병원 방문 횟수 자체가 줄어듭니다. 건강은 곧 노년의 최고의 재산이며 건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노후 준비를 위한 강력한 재테크입니다. 둘째, 운동은 의학적으로도 마음을 치유하는 방식입니다. 스트레스나 우울함에 빠졌을 때 수많은 치유법 중 신체 활동만큼 즉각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은 없습니다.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머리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보다 몸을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훨씬 강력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분노, 슬픔, 억울함과 같은 강렬한 감정들은 신체적 활동을 통해 더 효과적으로 조절됩니다. 운동으로 땀을 흘리는 순간 감정의 격랑은 잦아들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닌 과학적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동은 뇌의 생화학적 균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는 동시에 행복 호르몬으로 알려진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마음이 복잡하고 무거울수록 오히려 단순하고 직접적인 신체적 활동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정신건강 개선 방법 중에서도 신체 활동은 가장 접근하기 쉽고 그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감정 회복의 핵심 도구입니다. 셋째, 체력을 통해 삶의 활력을 제공합니다. 노년에는 체력이 곧 삶의 질을 좌우합니다. 하루하루를 버티는 삶에서 하루하루가 기다려지는 삶으로 바꾸는 가장 현실적이고 확실한 방법이 바로 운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이를 숙명으로만 받아들인다면 마음까지도 점점 무기력해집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노화된 몸도 적절한 운동을 통해 얼마든지 회복력을 되찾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꾸준한 움직임은 약해진 근육에 다시 힘을 불어넣고 지친 심장에 새로운 박동을 안겨줍니다. 계단을 오를 때에 숨이 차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덜 고통스러워지는 것만으로도 삶의 자신감이 달라집니다. 체력이 올라가면 일상의 작은 일들이 두렵지 않고 활력이 느껴집니다. 노년의 삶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는 약도 병원도 아닌 스스로의 몸을 일으켜 세우는 운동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넷째, 운동은 근심 걱정을 잊게 하는 천연의 신경안정제입니다. 노년의 운동은 근심과 걱정을 덜어주는 천연의 신경안정제입니다. 약 없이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머릿속이 맑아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랜 습관처럼 따라다니던 불안과 두려움도 운동을 마치고 나면 한결 가볍게 느껴집니다. 규칙적인 걷기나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몸의 긴장이 풀리고 마음의 거친 파도도 차츰 줄어듭니다. 운동은 단순히 체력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감정을 정리하고 삶의 리듬을 회복하는 귀중한 도구입니다. 정해진 시간에 몸을 움직이다 보면 복잡한 생각들이 정리되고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평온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조용히 땀 흘리는 시간은 자신을 돌보는 치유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노년의 운동은 근심을 달래고 일상을 평온하게 만드는 자연스러운 명약입니다. 지금 이 순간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삶이 부드럽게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다섯째, 근육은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여줍니다. 중년 이후에는 사회적 역할의 변화로 인해 자존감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퇴직, 자녀와의 거리감, 건강 변화 등은 내면의 자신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때 운동은 매우 효과적인 자존감 회복의 수단이 됩니다. 특히 근력 운동은 눈에 보이는 변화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자신에 대한 만족감을 높이고 다시금 자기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단순히 외모의 변화가 아니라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를 내면에 심어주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몸을 잘 관리하는 습관은 곧 자기 삶을 소중히 여기는 방식으로 이어지며 흔들리던 자존감을 다시 세워주는 힘이 됩니다. 여섯째, 운동은 뇌를 활성화시키고 치매도 예방합니다. 노년에 운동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차원을 넘어 뇌를 깨우는 강력한 자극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나 집중력은 자연스럽게 저하되기 마련이지만 꾸준한 운동은 이러한 인지기능의 퇴화를 늦춰주고 치매도 예방해줍니다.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스트레칭만으로도 뇌 속의 혈류가 원활해지고 신경세포 사이의 연결이 활발해지며 사고력과 판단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운동을 할 때 분비되는 엔도르핀은 기분을 좋게 하고 뇌를 보다 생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노년기의 운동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삶의 활력을 지키는 필수 조건입니다. 생각이 흐릿해지고 이름이 잘 기억나지 않는다고 느껴진다면 약보다 먼저 운동화를 신어야 합니다. 일곱째, 몸매와 체형이 바뀌어 외모가 살아납니다.
운동은 단순한 체중 감량이 아닌 자기 자신을 새롭게 발견하는 여정입니다. 노년에도 꾸준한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 몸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체형 변화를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후에도 규칙적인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노화로 인해 굽어지기 쉬운 자세는 적절한 코어 강화 운동을 통해 개선됩니다. 특히 허리와 하체 근육을 강화하면 젊은 시절의 바른 자세를 상당 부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보기 좋은 것을 넘어 호흡과 소화 기능까지 개선시킵니다. 거울 속 변화된 모습은 자신감으로 이어집니다. 탄력 있는 피부, 균형 잡힌 체형, 당당한 걸음걸이는 나이에 관계없이 활력 넘치는 인상을 줍니다. 노년의 운동은 외적 변화와 함께 정신적 젊음까지 선사하는 우리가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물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